영국 맨체스터 1985년 8월 22일. 브리티시 에어스 737기에서 쉬운 5명이 사망했을 때. 조사관들은 2분여의 시간이 있었는데도 사람들이 탈출하지 못한 이유를 알수 없었습니다. 모의 실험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밖으로 나갈 시간이 충분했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저희가 예상한 만큼 신속히 대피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가 실험을 시행할 당시에 모두에게 빨리 대피하라고 말하자 모두 차례대로 줄을 서서 밖으로 나갔죠. 사실 불타오르는 비행기 안에서라면 그렇게 질서 있게 나오지 못합니다. 서로 앞다투어 탈출구로 달려들어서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돼버리죠. 서로 짓밟기도 하고요. 이 실험을 위해 실제 상황을 연출해봤습니다. 먼저, 밖으로 나온 사람들 절반에게만 상금을 주었더니, 사람들은 겨우 8달러를 위해 서로 나가려고 싸웠습니다. 공황 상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들은 주어진 상황을 깨닫고 이성적으로 행동하는 것이죠. 인간의 이런 반응은 야생동물에게서 볼수 있는 기본적인 동물적 도피본능입니다. 동물들이 코끼리를 보면 가령 기린떼가 야생 코끼리를 보면 도망갑니다. 우리도 불이 났을 때 똑같이 행동하죠. 그것이 유일한 선택이라 인식되면 사람들은 건물이나 비행기에서 나가려고 몰려듭니다. 비상구에 사람들이 몰리면 불행기도 동시에 좁은 곳으로 모든 사람이 몰리니까 희생자가 속출하게 되죠. 일반적으로 이런 혼란은 반응이 느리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작은 불꽃이 얼마나 빨리 심각한 화재로 커지는지 깨닫지 못하죠.